검수완박을 놓고 변호사와 시민단체 등에서도 반대가 잇따랐습니다. 이 소식은 대검에서 류기환 기자입니다.
김오수 검찰총장이 검수완박 당론 채택 여부를 결정할 민주당을 향해 국민을 위한 현명한 결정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김오수 검찰총장의 말입니다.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긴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현명한 결정을 국민을 위해서 또 미래를 위해서.
어, 현명한 결정을 해주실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간절한 마음입니다.
다만 국회 방문 계획에 대해선 일단 의원총회를 진행한다고 했으니까 지켜보는 게 도리라며 말을 아꼈습니다. 앞서 김 총장은 어제 전국 검사장회의 모두 발언에서 직에 연연하지 않겠다며 사퇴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이와 함께 김 총장은 오늘 박범계 법무부 장관과 긴급 회동을 갖고 검수완박과 관련해 서로 입장을 주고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 총장의 요청에 의해 성사된 회동은 한 시간가량 진행됐지만 회동에서 어떠한 합의점을 찾지는 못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검수완박 법안에 대한 변호사단체 등의 반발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한변호사협회는 오늘 성명에서 검수완박은 정권 교체 뒤에 서둘러 추진할 사안이 아니라는 점에서 분명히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진보 성향 변호사 단체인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도 논평에서 검수완박 방향에 원칙적으로 찬성한다면서도 여러 검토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 착한 법 만드는 사람들과 같은 보수 성향 변호사 단체들도 검수완박 반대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검찰개혁을 주장해왔던 참여연대도 민주당의 검수완박 추진에 대해선 비판적인 입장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검찰청에서 비비에스 뉴스 류기환입니다.
미 해군의 핵추진 항공모함인 에이브러햄 링컨호가 오늘 동해 공해상에 진입했습니다. 미 항모의 동해 공해상 진입은 북한의 김일성 전 주석의 생일이죠. 태양절을 앞두고 핵실험 등 무력 도발을 할 가능성에 따른 경고 차원이라는 분석입니다. 박원식 기자입니다.
우리 군의 소식통과 미 해군 연구소는 미 해군의 핵추진 항공모함인 에이브러햄 링컨호가 오늘 동해 공해상에 진입했다고 확인했습니다. 미 항공모함이 동해 공해상에 진입한 것은 북한의 핵실험과 아이씨비엠의 시험 발사 등이 잇따르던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후 사 년 오 개월 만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당시에는 로널드 레이건호와 시어도어 루스벨트호, 니미츠호 등 항모 세 척이 동해상에서 우리 해군과 연합훈련을 한 바 있습니다. 링컨호의 동해 공해상 진입은 오늘부터 진행되는 위기관리 참모훈련에 이어 십팔 일부터 시작되는 한미연합 실시훈련과 함께 특히 팔십 척을 탑재하고 핵추진 잠수함과 함정을 미사일 투하함 등의 전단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특히 미 항모의 동해 공해상 조사국은 북한의 아이씨비엠 능력이 향상됐지만 시도보다 여전히 취약하다는 평가를 내렸다고 미국의 서류방송이 오늘 보도했습니다. 미 의회 조사국은 북한 핵무기와 미사일 실험 일본 아이티비엔 체제의 중국은 여전히 불확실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박원식입니다.
구만 명대까지 떨어졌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오늘 다시 이십